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교육 컨텐츠 제공 교육사업. 디지털 대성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일 퍼센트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 십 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십육 점 삼 퍼센트, 비용의 증가율은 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학원 부문 매출이 크게 증가하면서 총매출이 증가한 바 있습니다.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팔 점 구 퍼센트, 당기순이익률은 칠 점 팔 퍼센트로 보통 수준입니다. 이익률은 크게 나쁘진 않으며 이익률의 편차 역시 매우 크진 않은 편입니다. 주요 비용은 강사료와 지급 수수료, 그 외 직원 인건비의 비중이 큰 편입니다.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팔십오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팔십오 퍼센트가량을 유무형 자산 취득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요 유형자산은 건물과 토지이며 기타의 무형자산인 강사 전속계약금으로 지불되는 금액도 큰 편입니다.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 부채 비율은 사십칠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팔십칠 퍼센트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 부채는 적은데 유동자산 적은 규모입니다. 자산은 주로 유무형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 채무입니다. 차익 규모는 적은 편이며 재무구조는 다소 좋은 편입니다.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칠십일 퍼센트로 국내 기업 중에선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 외에 자사주 매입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상 디지털 대성이었습니다.